네, 자, 여러분 계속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Reactivity 2고요. How much, how fast and how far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제 얼마나 많이, 이거는 이제 stoichiometrical한 그런 관계들을 얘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얼마나 빨리는 이제 kinetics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chemical reaction을 볼 때 사실 이 두 개의 테마가 이제 뭐 reaction rate 하고요. 그 다음에 equilibrium에 대한 관계로 나타날 수가 있고, 뭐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은 뭐 yield 뭐 이런 것들 얘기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얘가 이렇게 연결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thermodynamic equilibrium state에서 뭐 어떻게 이제 reactant와 product가 존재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아무리 equilibrium constant가 크다고 하더라도 그 반응 자체가 대단히 느리거나 하면 그 반응은 결국에 우리가 일으킬 수 없는 반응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을 줘가지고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느냐, 그게 또 중요한 factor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equilibrium 관점에서는 얘가 어쨌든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product가 상당히 많은 그러한 forward reaction이 favorable한 그러한 반응이라 할지라도 만약에 반응 속도가 매우 느리게 되면 그때는 그 반응이 이제 우리가 spontaneous한 반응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product를 얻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죠. 제한된 시간에 어쨌든 얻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반응이라고 하는 건 그러한 관점들이 다 고려가 돼야 돼요. 그랬을 때, 자, 2.1에서는 이제 how much 이렇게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이제 많은 물질들 얻을 수 있느냐. 여기서는 주로 yield에 대한 부분이에요. yield에 대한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fast는 kinetics에 대한 부분들, 얼마나 빠르게 일어날 수 있는가, 뭐 activation 에너지도 보고 여러 가지 reaction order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how far는 이제 얼마나 이제 반응이 진행되어서 equilibrium 상태에서 항상 이제 마지막으로 도달하는 위치는 equilibrium이라고 했었는데 그 equilibrium 상태에서 누가 더 우세한 그러한 equilibrium 도달하는지, 그래서 얼마나 반응이 진행했는지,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반응은 잘 진행했어요, 이 반응은 잘 가지 못해요 라고 하는 그러한 값들을 equilibrium constant라는 값으로 얘기하는데 이제 우리가 다루는 equilibrium constant는 thermodynamic equilibrium constant예요. 그래서 1을 기준으로 해서 그 값을 1을 기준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reactant에 대한 product의 ratio를 우리가 본다고 했었잖아요. 우리가 이제 앞에서 뭐 어떤 spontaneity를 얘기할 때 그 말을 제가 했었어요. 했었지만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이제 그러한 equilibrium에 대한 다양한 어떠한 이제 그런 변화들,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볼 거예요. 그래서 뭐 equilibrium의 shift라는 걸 볼 건데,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했던 것 중에 그런 거잖아요. 앞에서 thermodynamics를 얘기하면서 equilibrium을 얘기하거든? 그러니까 사실 일부를 제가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뭐 내용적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 이렇게 좀 절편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제가 반드시 공부가 된 다음에는 이 내용들을 다 엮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먼저 이제 how much, the amount of chemical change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 우리가 chemical reaction에 대한 이제 몇 가지 law가 있는데 양적 관계에 대한 law를 보게 되면 크게 이제 atom에 관한 법칙이 있고 그다음에 molecule에 대한 법칙이 있어요. 근데 이제 atom에 대한 법칙은 기본적으로는 mass에 관한 법칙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떤 질량에 대한 관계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것이 the law of atom이 되는 거고요. The law of conservation of mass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화학 반응들, 우리가 뭐 이제 nuclear reaction 이런 거를 제외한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 계속 보게 되는 그 다양한 모든 반응들은 기본적으로 반응 전후에 atom의 종류와 개수가 바뀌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law of conservation of mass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물질은 생기거나 아니면 파괴되지 않는다. 이거는 이제 물질이라고 하는 관점은 저기서는 matter는 기본적으로는 atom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돼요. Atom. 자, 그리고 in every chemical operation에서 equal quantity of matter exists before the after the operation 돼 있는데 이제 matter, 여기서 보면 이게 이제 matter라고 하는 게 mass거든요. 일종의 의미로 보면. 그래서 뭐 atom도 되고 mass도 되는 그런 관점으로 보셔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matter 그러면 물질이기 때문에 뭐 O가 아니라 O2가 물질이고 사실 이제 O는 O2를 이루는 기본적인 알갱이잖아요. 어쨌든 이 관점들을 그냥 atom 아니면 mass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돼. 그래서 지금 보시면 H2하고 O2가 반응해서 H2가 될 건데 자, 이때 우리가 이제 H의 atomic mass, 그죠? Relative atomic mass 이것도 이제 우리가 structure 할 때 이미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reactivity에도 바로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이제 좀 이렇게 좀 엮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은 좀 필요해 보여요. 자, 그리고 O에 대한 atomic mass는 relative atomic mass는 16이죠. 그러니까 O2는 32가 되는데 이때 정확하게 얘가 1대 8대 9의 비율로 그래서 4와 32를 더하면 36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이거는 반응 전후에 자, 보면 반응 전에 4하고 32를 더하면 36이 되죠. 근데 얘는 반응을 했을 때 얘는 제로가 되고 제로가 되고 여기는 36이 됐으니까 반응 전과 후에 mass가 변함이 없다. 그것은 atom의 종류와 개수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거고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definite proportion이라는 것도 있는데 자, 우리가 H2라고 하는 물질은 항상 H 두 개와 O 하나가 엮여 있는 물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H2 하나의 relative molar mass, 그러니까 그냥 molar mass 하셔도 되겠죠. Molecular weight는 기본적으로는 얘는 이제 18이다. 왜냐하면 1 곱하기 2 더하기 16 곱하기 1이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18이 되는 거고, 자, 이때 내가 아무리 얘를 그러니까 아무리 산소를 많이 갖고 와도 결국에는 이 ratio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H2를 2g을 갖고 왔다면 O2는 16g밖에 반응을 못 해요. 자, 그랬을 때 어쨌든 반응 전에는 얼마냐면 34g이죠. 그런데 반응이 끝난 다음에 여기는 16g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 더하게 되면 얼마가 돼? 얘는 34g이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얘하고 얘는 hydrogen과 oxygen은 어떠한 ratio로 결합을 하게 되냐면 1대 8의 mass ratio로 결합하게 되고 1대 8대 9예요. 그래서 이제 definite proportion에서는 반응물에 대한 이 mass를 더하시면 이게 생성물에 대한 mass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인 질량에 대한 얘기죠. 그런데 조심할 건 뭐냐면 이때 1대 8대 9라고 하는 것이 molecular weight의 비를 얘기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molecular weight를 비교하시려면은 이 개수로 나눠주셔야 돼. 그러니까 2분의 1, 그다음에 1분의 8, 2분의 9 이런 식으로 나눠야지만 molar mass에 대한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다 2를 다 곱하게 되면 1이 되고 16이 되고 여기는 9가 되잖아요. 그랬을 때 지금 보면은 H2는 여기다 곱하기 2를 해볼까? 그럼 2가 되고 32가 되고 18이잖아. 이게 뭐예요? 이게 molar mass의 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definite proportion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mass ratio고요. 그 다음에 molecular weight에 대한 ratio는 각각의 reaction coefficient로 나눠줘야 돼요. 아시겠죠? 자, 어쨌든 우리에게 중요한 건 반응 전과 후에 질량은 변함이 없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반응을 일으킬 때 어떠한 compound는 기본적으로 정해진 어떤 ratio로, 그게 뭐 atom의 개수에 대한 ratio로 해도 되죠. 왜냐하면 어차피 개수가 정해져 있다는 거는 그 하나당 질량은 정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mass ratio도 정해질 수 있는 것을 얘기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는 개수에 대한 ratio와 mass에 대한 ratio가 이제 엮여져 있는 건데 어쨌든 우리가 기본적으로 atom에 대한 ratio를 얘기할 때는 mass에 대한 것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given compound는 exactly the same proportion. 항상 H와 O가 mass ratio로 1대 8의 비율로 만나야지만 물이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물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reaction mass ratio는 반응에 대한 질량비는 H2 대 O2 대 H2가 1대 8대 9고 이 값을 더하면 마지막 값이 되면 돼요. 생성물에 대한 값이 되면 돼요. 자, 세 번째는 이제 the law of multiple proportion이 대한 건데, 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예요. 여기 보니까 일단 읽어보고 갈까요? When two element form series of compounds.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제가 예시를 든 거는 이런 거잖아요. H2O하고 H2O2를 예시를 든 거예요. 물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죠. 뭐 NO2라든지 N2O4라든지 이거는 이제 똑같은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N2O3다라고 하면 이때는 질소 하나당 산소가 두 개지만 얘는 질소 두 개당 산소가 세 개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 한번 볼게요. 얘는 만약에 질소가 두 개라면 O는 네 개가 되겠죠? 얘는 질소가 두 개인데 세 개가 되니까 이제 동일한 양의 nitrogen에 대해서 결합하는 산소의 mass ratio는 4대 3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제 이거를 산소를 똑같이 만들어 준다면 얘가 질소가 1.5개, 그 다음에 질소가 이게 두 개잖아요. 여기를 세 개로 만들어 준다면 그래서 동일한 산소에 대해서 결합하는 질소의 비는 이제 3대 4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관계가 거꾸로 뒤집혀지겠지. 그 비율이니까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러한 그 compound를 만들 때 이거는 이제 ionic compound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어렵죠. 물론 이제 transition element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oxidation state 있죠. 그래서 뭐 FeO도 있고 Fe2O3도 있으니까 뭐 예를 들면 얘는 동일한 Fe에 대해서 결합하는 산소의 비가 2대 3이고요. 그죠? 그다음에 반대로 이제 동일한 Fe에 대해서 결합하는 산소의 비는 3대 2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뭐 이렇게 다양한 어떤 compound를 만들 때 동일한 종류의 atom으로 되어 있지만 이제 구성 어떤 element의 종류는 같지만 다른 종류를 만들 때는 이러한 multiple proportion을 갖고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 시험에 그렇게 나올 만한 그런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 보통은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해결할 때 mass에 대한 관계를 해결할 때는 이러한 이제 conservation of mass와 그다음에 definite proportion을 주로 이용하게 되고 이 질문은 좀 제한적이거든, 사실은. 그래서 뭐 그냥 정형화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뭐 많이 출제되는 그런 영역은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랬을 때 two elements form series of compound, the ratio of the mass of the second element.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atom을 mass를 정해놓고 또 다른 이제 atom의 element의 mass의 비율을 이제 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1g의 첫 번째 element에 대해서, 그러니까 같은 양에 대해서라고 보시면 돼요. 꼭 이게 1g이다라는 의미가 같은 양에 대해서, 같은 양의 첫 번째 atom에 대해서 결합하는 또 다른 atom의 질량에 대한 상대적 비를 얘기한 것이 바로 multiple proportion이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저기 보시면 일단은 H2가 O2랑 만나서 H2가 된 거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거고요. 그럼 보면은 2g, 32g이 있어. 그러면 얘는 1대 8대 9로 만나야지만 물인 건데 얘는 지금 2g, 32g이니까 일단 비율적으로는 얘가 더 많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반응을 하게 되면은 18g이 나오게 되고 여기는 16g이 남아 있겠지. 그럼 우리가 앞에서 했던 것처럼 definite proportion은 1대 8대 9가 되는 거고요. 전체 mass는 34, 여기도 34니까 질량도 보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H2와 O2가 만나서 H2O2가 됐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hydrogen peroxide라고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얘는 2g이 있고 32g이 있거든요. 그러면 얘가 하나일 때 얘도 하나가 반응하는 것이고 H는 atomic mass가 1, 그러면 molecular weight는 2이기 때문에 2가 반응할 때 얘는 32가 반응하면 되는 거고 그럼 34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왜 과산화수소예요? Hydrogen peroxide라고 하는 것은 같은 수소당 붙어있는 산소가 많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표현을 쓰는 거고요. 자, 이때 뭐 말은 hydrogen peroxide지만 실제로 H의 oxidation state는 플러스 1이고 얘는 마이너스 2, 1이에요. 얘는 마이너스 2고. 그래서 이제 oxidation state는 어쨌든 얘가 전자를 덜 갖고 오는 거긴 하지만 산소는 많이 붙어 있다. 그래서 그걸 이제 과도하게 붙어 있다 해서 이제 peroxide란 말을 쓰는 거거든요. 자, 어찌됐든 여기서 보면 질량비를 보게 되면 1대 8대 9고요. 어쨌든 같은 수소에 대해서 결합하고 있는 산소의 질량비가 1대 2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hydrogen peroxide다. 같은 hydrogen의 질량에 대해서 결합하고 있는 O의 비율이 1대 2다. 그런데 mass ratio가 1대 2라는 거는 화학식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H2당 O가 하나 있고 두 개 있는 거니까 mass ratio도 1대 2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제가 개수하고 질량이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물론 이제 우리가 개수, 볼륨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이제 molecule에 대한 얘기긴 하지만 이제 요 화학식에서도 마찬가지로 개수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the mass ratio of oxygen gas in each reaction에서 same hydrogen gas에 대해서 결합하고 있는 비율이 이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죠. 뭐 반대로 만약에 O가 두 개라면 이게 4가 될 거니까 이런 화학식은 없지만 이제 우리가 비교할 때는 동일한 억시진에 대해서 결합하고 있는 비율은 오히려 2대 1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어차피 결국 바꿔지는 거예요. 누구를 기준으로 보냐에 따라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H당 O의 비율. 이것도 H당 O의 비율인데 H를 같게 놔봐. 여기 두 개, 두 개당 하나가 붙어 있는 거고 얘는 두 개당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를 O당 H로 바꾸면 똑같은 O당 H가 될 건데 지금 보기에는 결국에 여기 얼마예요? 얘는 2가 되고 얘는 얼마가 돼? 그냥 여전히 1이죠. 그러니까 같은 O당 결합하고 있는 수소의 비율은 2대 1이 되는 거고요. 같은 H당 결합하고 있는 산소의 비율은 1대 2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관계성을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냥 어떤 수식을 표현할 때 뭐뭐당이라고 하면은 이제 아래쪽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비교하는 거니까 뭐 그런 관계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뭐 chemical equation을 이제 우리가 완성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개수에 대한 의미긴 하지만 우리는 앞으로는 이제 어쨌든 질량에 대한 부분을 먼저 배웠으니까 질량을 갖고 맞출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랬을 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한번 흰 종이에다가 이렇게 reactant와 product의 종류만 쓰고 한번 맞춰 보시는 거야. 그리고 사실은 이제 여기서 여러 가지 이제 oxidation state도 좀 얘기할 수 있기는 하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얘가 C 6개, H 12개, 6개. 일단 이거부터 맞춰볼게요. 자, 얘가 가장 복잡한 애니까 1로 맞춰요. 얘는 없다고 생각해봐. 지금 없다고 생각해봐. 없다고 생각하고. 자, 일단 1로 맞췄어요. 일단 1로 맞추고. 일단 1로 맞추고요. 맞추고. 자, 일단 탄소가 6개고 O가 6개고 H가 12개예요. 근데 H가 있는 건 여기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H가 지금 6개이기 때문에 여기는 2개가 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어쨌든 H가 4개이기 때문에 H는 여기서 2개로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확인해 보는 거죠. O가 지금 6개고 O가 지금 2개, 그리고 여기 4개니까 6개 맞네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과정은 기본적으로 oxidation 반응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보니까 우리가 뭐 직관적으로 element가 compound 되거나 compound가 element가 되면 redox 반응이라고 했지만 여기는 모든 물질이 compound이기 때문에 그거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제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건 이런 부분이야. 자, 탄소가 자신보다 electronegativity가 작은 수소가 12개나 붙어, 그러니까 하나당 2개가 붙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얘 하나당 electronegativity가 큰 산소가 또 하나 붙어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자신보다 electronegativity가 작은 수소는 하나도 없고요. 다 산소만 붙어 있거든요. 더군다나 그 비율이 1대 2예요. 그러면 이 과정은 지금 oxidation 됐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자, 그래서 일단은 요 물질은 이렇게 끊어지면서 얘는 oxidation 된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여기 보면 얘가 플러스 1이고 얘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2죠. 그러면 얘가 제로예요. 제로고 자, 이 과정 한번 볼게요.
얘부터 볼까? 얘가 마이너스 2고요. 얘가 플러스 4잖아요. 그쵸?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길 보게 되면 이 물질을 보니까 지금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C 2개, H 6개, O. 우리가 이제 알코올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CN의 H의 2N 플러스 1 더하기, 그러니까 그 끝에 OH가 붙어 있어서 index of hydrogen deficiency가 0이라고 했었어요. 어쨌든 이 과정에서 보면 플러스 1이고 얘가 마이너스 2잖아요. 그럼 전체가 플러스 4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기본적으로 얘는 reduction이 된 상황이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갈 때 reduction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갈 때는 oxidation 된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데 탄소 4개는 reduction이 된 거고 탄소 2개는 oxidation 된 거예요. 그런데 탄소가 지금 보면 이 경우에는 원래 0에서 플러스 4가 됐어요. 그런데 그러한 탄소가 몇 개 있냐면 2개 있는 상황이죠. 두 개가 있어서 8개의 전자가 이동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동 이제 잃어버린 거죠. 그에 비해서 이 에탄올의 경우에는 C의 산화수가 0에서 얼마로 갔냐면 마이너스 2로 갔는데 역시 이 탄소는 몇 개 있냐면 4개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가 있고 4개 있으니까 여기는 8개다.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산화되고 환원된 redox, 그러니까 oxidation과 reduction된 화학종이 존재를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생명체 내 반응에서는 이런 반응이 일어날 때 reducing agent라는 게 있어요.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전자 이동을 우리가 따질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반응식을 맞출 때 뭐 이렇게 mass로 맞춰지는 경우가 간단한 경우도 있고요. 우리가 뒤에서 이제 redox 반응에 대한 여러 가지 stoichiometry를 얘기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더 편한 경우도 있어요. 특히 이제 titration 같은 걸 할 때는 그 과정이 훨씬 더 편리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뒤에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암모니아가 이렇게 O와 반응해서 이렇게 됐어요. 이거는 딱 보자마자 redox 반응 맞죠? 그리고 oxidation이 결합이 되어 있고 element가 compound가 됐기 때문에 이건 redox 반응이 맞아요. 그 다음에 얘는 0이고요. 여기서 보게 되면 다 마이너스 2, 여기도 뭐냐면 마이너스 2가 된 상황이죠. 자, 그랬는데 여기 보니까 N 같은 경우에는 얘가 마이너스 3이에요. 얘는 플러스 1이고요. 그쵸? 자, 그랬을 때 여기는 플러스 4가 됐네요. 그 다음 여기는 플러스 1이 된 상황이죠. 그러면 H는 지금 바뀐 게 없거든요. 그러면 O만 지금 oxidation state 0에서 얼마로 갔냐면 마이너스 2로 갔어요. 전자 두 개인데 전체적으로 지금 산소가 10개이기 때문에 전체 전자는 20개가 이동을 했던 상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질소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짜리가 얼마로 가고 있는 거냐면 플러스 4로 간 거죠. 그쵸? 플러스 4로 갔다. 그쵸? 플러스 4로, 아, 죄송해요. 이게 지금 플러스 2죠. 아무 생각 없이, 그지? 플러스 2로 간 거죠. 그죠? 그럼 얘는 몇 개냐면 다섯 개예요. 다섯 개인데 전체가 질소가 네 개 있으니까 이것도 20개네요. 그쵸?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이동한 전자의 개수가 같아진 상황인 거죠. 그랬을 때 NH3는 reducing agent가 되는 거고 O2는 oxidizing agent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보니까 이게 element가 compound가 된 거예요. 이거는 뭐 볼 것도 없네요. 그쵸? 어차피 얘가 플러스 3이고 마이너스 1인 거잖아. 그래서 Cl은 전자를 얻은 거고요. 아이오딘은 잃은 거죠. 있을 때 우리가 할로젠에서의 반응성 봤죠? 할로젠의 반응성은 이제 atomic number가 증가할수록 감소한다. 할로젠의 반응성은 기본적으로 oxidizing agent로 쓰는 거니까 reduction이 되는 경향도로 보는 건데 Cl보다 I가 반응성이 작은 아이기 때문에 얘가 oxidation이 되고 Cl이 reduction이 돼야 되는 상황이죠. 전자를 얻는 상황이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NaCl을 물속에 집어넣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이게 뭐 element가 됐네요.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redox 반응이 될 거고 여기서 보게 되면 Na랑 O나 H 여기는 바뀐 게 없어요. 그런데 H는 지금 이게 0이잖아요. 여기서는 이게 플러스 1이거든. 그러면 H 관점에서는 0에 플러스 1에서 0으로 바뀐 게 있어요. 여기는 안 바뀌었어요. 그런 애가 몇 개 있냐면 두 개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Cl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1에서 0으로 갔는데 이건 역시 몇 개냐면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H2O는 여기 이쪽으로 오면서 reduction이 된 거고 여기에 Cl-는 Cl2로 오면서 이제 oxidation이 된 거죠. 뭐 이런 독특한 반응이 있네요. 자, 그리고 이런 반응을 줬을 때는 뭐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개수를 갖고 반응을 맞추셔도 되지만 그냥 mass로 맞춰도 그냥 상관이 없죠. 제일 복잡한 거 이제 놓고서 쭉 펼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러한 반응들을 완성을 할 때 가장 복잡한 애를 놓고 풀든지 뭐 아니면 redox 반응으로 따지든지 뭐 상관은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기 보면은 뭐 complete combustion methane 이런 반응이 있는데 자, 우리가 complete combustion 할 때는 뭐라고 했냐면은 이런 메테인 같은 걸 뭐라고 불러요? Hydrocarbon이라고 하잖아요. 자, hydrocarbon은 C와 H로 되어 있는 물질이고 이러한 물질을 완벽히 oxidation 시켜. 그러면 항상 머릿속에 어떤 게 있어야 되냐면 carbon은 valence가 4개짜리니까 완벽하게 oxidation 되면은 4개를 잃어버릴 수 있다. 물론 전자는 total atomic number가 6번이니까 6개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안쪽에 있는 전자들은 반응하기가 대단히 어렵다고 했어요. 그래서 실질적인 반응은 가장 바깥쪽 껍질에 있는 valence shell의 electron들이 하는 것이고 C는 valence electron이 4개짜리니까 만약에 이 아이가 CO2가 된다면 그것은 어쨌든 oxidation number가 플러스 4, 그러니까 바깥쪽에 있는 전자는 다 잃어버린 상황이 되겠죠. H 같은 경우에는 electronegativity가 작은 nonmetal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물질이 H랑 결합하면 그 물질이 reduction 돼요라고 했던 거잖아요, 일반적으로는. 어쨌든 H는 이제 atomic number가 1번이고 valence가 1이 이제 하나가 있는 거죠. 그럼 하나를 다 잃어버리면 H 플러스짜리가 될 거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C라고 하는 물질은 CO2로, H라고 하는 물질은 H2O로 이렇게 oxide 되는 상황이다라고 했었어요. 그랬을 때 자, 메테인 같은 경우에 O2와 만나면 CO2와 H2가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oxidation state로 얘기할 수도 있고 이런 반응은 뭐 간단한 거니까 가장 복잡한 애를 그냥 1로 잡아요. 이렇게 1로 잡으면 이제 C가 하나 있죠. C가 하나 있고 H가 몇 개 있어? 4개 있는 거니까 2개가 되면 되겠죠. 그리고 O가 2개, O가 2개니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는 건데 뭐 사실 이 반응이야 뭐 대단히 간단한 거니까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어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고, 뭐 다만 이제 oxidation state를 우리가 얘기해 본다면 얘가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4잖아요. 그리고 얘가 제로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마이너스 2 플러스 4가 된 거죠. 자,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 된 거죠. 그러면 지금 상황적으로 보면은 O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거죠. 자, 보세요. CH4에서 어차피 H는 바뀐 게 없어요. 그러면 C는 마이너스 4에서 플러스 4로 간 거죠. 그럼 얘는 8개의 전자가 이동을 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자, O를 보게 되면 자, O는 그러니까 O2를 보는 거예요. 자, O에서는 전자가 어떻게 되느냐면 0에서 마이너스 2로 갔거든요. 그럼 두 개예요. 그런데 조심할 건 뭐냐면은 메테인은 메테인 한 개당 8개의 전자고요. 그 다음에 얘는 두 개니까 O2는 한 개당 4개 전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반응 계수의 비가 메테인과 산소는 1대 2가 돼야 돼. 그래서 여기가 1이 된 거고 여기가 2가 된 거예요. 무슨 말이겠죠? 여기를 세팅을 하면 나머지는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1이니까 여기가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2니까 전체적으로 산소의 개수를 4개로 맞추려면 여기가 2가 되면 되겠죠? 뭐 또는 이제 나중에 H로 확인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뭔가 반응식을 맞출 수가 있다는 거고요. 자, 일단 반응식을 완성할 때는 이런 식으로 어떤 이제 문자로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것도 쓰실 줄 알아야 되고 얘를 이렇게 부르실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일단은 전체적인 원자의 개수와 종류를 맞춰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phase도 대단히 중요해요. 특히 phase가 중요한 경우는 어떤 거였냐면 어떤 thermodynamic 데이터를 활용할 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얘가 H2O 가스로 나왔느냐 아니면 H2 액체로 나왔느냐에 따라서 이제 exothermic 때는 열량이 크게 다르죠. 가스로 나올 때보다는 당연히 물로 나올 때가 더 많은 열이 방출되게 돼요. 왜냐하면 가스보다 liquid가 더 안정한 state이기 때문에 H2O가 가스로 나올 때보다는 물일 때가 더 많은 열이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떤 반응식을 쓸 때는 이런 마지막에 phase도 적어주는 걸 까먹지 않아야 된다. 특히 이제 thermodynamic 이제 데이터들을 활용할 때는 더 중요하게 돼요. 뭐 물론 그런 문제가 아니라 단순히 뭐 양적 관계를 물어본다든지 할 때는 뭐 그런 표시를 안 해줄 수도 있지만 뭐 경우에 따라서는 또 가스가 얼마 나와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가 liquid면 가스가 이렇게 CO2 하나만 나오는 상황이고, 만약에 여기도 이렇게 가스가 되면은 가스가 3개가 나오는 거죠. 만약에 이게 1몰이 conversion 했을 때는. 그래서 그러한 phase도 대단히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을 물어보냐에 따라서 그런 정보를 우리가 표시해 줘야 될 수도 있고 문제에서 표시해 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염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뭐 기본적인 어떠한 stoichiometry에서 atom에 관한 법칙들을 다뤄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molecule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제 결국에는 molecule의 mass에 대한 얘기하고 개수에 대한 얘기하고 뭐 볼륨에 대한 얘기들하고 그런 것들이 다 조합이 돼야 되고, 우리가 structure를 할 때 이미 가스에 대한 얘기들을 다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내용이 또 나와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런 내용들이 어떤 그 전체적인 흐름으로 얘기하려면 그걸 빼먹을 수 없으니까 들어가는 것이고, 여러분들은 어쨌든 Structure 1과 Reactivity를 연결해야지만 이 공부가 완성되는 거니까 우리가 앞에 거를 다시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기본적으로 겹치는 내용 그렇게 받아주시면 되고, 제가 앞에서 많이 설명했던 건 뭐 구구절절 설명 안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다 정도만 하고 넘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잘 이거 기억이 안 나는데 라고 하면 다시 한번 Structure로 다시 올라가서 그 부분 다시 한번 쳐다보셔야 돼요. 그리고 그 Structure 내용을 볼 때 기본적으로 그 syllabus 있죠? Syllabus 그대로 제가 찍어놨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시 보시면 돼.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Structure 뭐 2에 1에 뭐 얼마 뭐 이런 걸 딱 보시면 거기에 우리가 얘기했던 내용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